네, 가족 여러분들, 제가 이제 리뷰를 하게 됐어요. 어, 전반전을 다 보고 리뷰와 분석을 했고 후반전까지 다 보고 일단 리뷰를 하는데 어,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많지는 않아요. 비록 마지막에 두 골을 몰아치면서 우리가 삼 대 이로 졌지만 긍정적인 포인트는 분명히 몇, 몇 가지가 있었어요. 근데 반대로 저는 좀 부정적인 포인트가 더 많은 것 같아요. 일단은 어, 부정적인 포인트부터 말을 한다고 치면 이번 경기에서 총 다섯 명의 교체를 가져갔어요. 그래서 김민재 빼고 황희찬 넣고, 이용 빼고 최철순 넣고, 홍정호 빼고 윤영선 넣고, 김신욱 빼고 이재성 넣고, 이창민 빼고 기성용 넣고, 총 다섯 명의 서브를 가져갔는데, 뭐 일단 제가 전반전을 봤을 때는 김민재가 부상인지 모르고 나왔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는 어 제가 어쨌든 간에 뭐 김민재를 뺀 거에 있어서 답답함을 호소를 했고, 그 부분에 있어서는 저도 잘못된 거를 알고 있는데, 어쨌든 간에 저는 팬의 입장으로 본 거고 제가 경기를 보는 사람의 한 명의 사람으로서 봤을 때 김민재가 나가는 게 솔직히 납득이 안 된 거죠. 뭐 부상까지 당한 건 전 몰랐던 거니까. 근데 홍정호를 빼고 윤영선을 넣은 거까지 저는 이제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해가 안 가요. 어, 왜냐면은 애초에 윤영선을 또 이렇게 넣을 거였으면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게 윤영선과 장현수, 김민재 라인으로 나왔어야지 왜 홍정호를 애초에 테스트를 했냐 그거지. 그러니까 그 부분에 있어서 뭐 홍정호를 보면서 아, 얜 진짜 아니다 싶어서 윤영선으로 대체한 걸 수도 있겠지만 뭐 거기까지도 좋다 그거야. 그러면은 일단 세 명의 교체를 전반전에 다 끝냈어요. 그리고 이 세 명의 교체를 했으면 저는 그 뒤에 이재성을 김신욱이랑 바꾸고 이창민을 기성용이랑 바꾼 거는 좀 안 좋은 선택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우리가 지금 월드컵을 준비하는 입장에서 저는 뭐 이건 사람의 성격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이 경기에서 교체를 세 명만 쓰면서 상대방과 실질적으로 경기를 해보는 느낌을 가져갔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상대도 골키퍼 빼고 레반도프스키 빼고 뭐 피자스에서 다 빼면서 주전을 세 명을 빼긴 했지만 그래도 저는 거기에 있어서 우리도 세 명을 똑같이 뺐고 그걸 유지하면서 이 선수들로 한번 끝까지 해보는 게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이창민 선수가 들어와서 골을 넣고 뭐 비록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어요. 저는 이창민 선수가 뛸 때마다 어, 이창민 선수 괜찮은 것 같다, 경기력 괜찮다 이런 말을 했었고요. 근데 기성용을 뺀 것 자체가 좀 많이 아쉬워요. 왜냐면 이번, 이번 경기들 자체가 유럽 원정에서 경기를 한 거고 한국에서부터 간 선수들과 유럽에 계속 있었던 선수들이기 때문에 기성용이 유럽에서 한국을 왔다고 하면은 뭐 칠십 분 됐으니까 팔십 분 됐으니까 성용아 이제 쉬어 하고 뺀 것까지 이해를 한다 그거야. 근데 그게 아니었다는 거죠. 어차피 유럽 원정이었고 우리나라도 이 대 영으로 지고 있을 때 오히려 이럴 때 기성용을 더 뛰기면서 본딩을 한다든가 지고 있을 때 기성용이 주장으로서 어떤 역할을 더 해줄 수 있는가 이런 것도 보고 선수들이 같이 더 케미스트리를 맞춰갈 수 있는 기회를 더 줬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 교체를 일단 다섯 명 한 거에 있어서는 좀 많이 아쉽고요. 어 그리고 이 경기를 보면서 제가 느끼기에는 확실히 드러난 거는 일단 우리나라는 쓰리백을 쓸 준비가 전혀 안 돼 있다는 거. 그 쓰리백을 쓰는 데 있어서는 수비수 세 명을 기용하는 것보다는 수비수 두 명과 차라리 기성용을 그 안에 넣는 거, 이 방법이 더 좋을 수 있다는 거 확실히 나왔고, 어, 우리가 카운터 어택을 하는 건 좋지만 카운터 어택을 할 때도 정확히 수, 선수비하는 건 너무 좋아요. 선수비를 해서 카운터를 갈 때 어떻게 갈지는 적어도 플랜이 나와 있어야 된다는 게 확실히 드러났어요. 근데 손흥민 원탑으로는 그게 절대 안 나오는 게 드러났고, 오히려 사 사 이 시스템을 가져가야 된다는 게 오늘로써 확정이 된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물어봐요. 어, plan B가 뭐냐, plan C가 뭐냐. 다 필요 없어요. 확고한 plan A만 가지고 경기 뛰어도 됩니다. 확고한 plan A에서 plan A에서 이게 막혔어. 그럼 그 막혔을 때 plan A에서 손흥민이 막혀. 그럼 황희찬으로 바꿔봐. 그게 plan B인 거야. 전술의 틀을 바꿀 필요가 없는 거고 선수 유형만 바꿔도 사 사 이 똑같은 포메이션에서 plan B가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사 사 이 시스템으로 좀 갔으면 좋겠고, 긍정적인 포인트가 바로 이 사 사 이 포메이션에서 어느 정도 우리가 좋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부분에 있어서도 폴란드도 이 대 영으로 앞서고 있었고 주전 선수들도 벌써 다섯 명이 나간 상태였기 때문에 거기에 있어서 우리가 뭐 잘했다 이렇게 솔직히 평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간에 두 골을 만들어낸 거는 이 대 영에서 두 골을 만들어낸 거는 대단한 거고, 그런 투지나 투혼 이런 거 정말 보기 좋았고 끝까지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근데 이 경기를 통해서 우리나라 네티즌들이 제발 어, 이창민 선발 출전시켜라, 이창민이 뛰어야 된다, 이창민이 기성용의 파트너로서 어떠냐, 이런 논란이 일어나진 않았으면 좋겠는 게, 저는 아직도 확신이 있는 게 박주호가 기성용의 파트너로 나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창, 이창민이 아주 좋은 선수인 건 맞고 앞으로도 크게 크게 성장할 선수이고 옛날에 제주에 있었던 구자철을 보는 듯한 느낌을 주는 것까지는 맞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 그래도 저는 이창민 선수가 기성용의 파트너로 월드컵 때 나오는 거에 있어서는 아직은 좀 긴가민가하고, 앞으로 네 경기가 더 남았는데 그 경기 네 경기 동안 이창민이 주전으로 다 나오면서 뛰어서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지 않는 이상은 저는 이청용은 이렇게 조커용으로 조커용으로 쓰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번 경기에서도 확실하게 드러난 건 황희찬이 무조건 선발 출전으로 나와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손흥민과 황희찬이 투톱으로 나오든 황희찬이랑 이재성이 투톱으로 나와서 이재성이 공격형 미드필더 역할을 해주던 왼쪽 윙에 손흥민이 가던 어쨌든 간에 손흥민, 이재성, 권창훈, 황희찬 이 네 명의 앞에 배치가 돼야 된다는 건 확실해졌고, 그 뒤에 이제 현재 문제는 왼쪽 백과 기성용의 파트너로 누구를 쓸 것인가, 김진수가 얼마나 빨리 회복이 될 것이며 이거에 대해서 박주호 자리가 어디로 변형이 될 것인가, 이것만 잘 개선하고 세트피스 때 수비하는 거, 그리고 공격을 하다가 뺏겼을 때 빨리 트랜지션일 때 우리가 수비 능력이 빨라지는 거, 이 부분만 조금 집중해주고 장현수 선수의 볼 경합, 경합상을 만들었을 때 세컨 볼 따는 거, 이런 것만 좀 신경 써주면 훨씬 더 좋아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하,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많은 분들이 제게 물어본 것 중 하나가 뭐냐면은 신태용 감독님에게 시간이 짧았다. 아, 이 정도면 신태용 감독님이 잘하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어, 그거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 화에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런 분석을 하고 있지만 어, 이런 분석에 있어서 어디까지나 제 의견일 뿐이고요. 저는 제가 제 스스로는 맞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이런 말은 하는 거지만 제 말이 다 맞는 건 아니고요. 저와 동의해 주시는 분들은 동의를 해 주시는 거고 저와 동의하지 않으신 분들은 안 해주시는 거니까 어, 제가 무조건 제 말이 맞다라고 말하기보다는 어, 그냥 제 의견을 말하는 거고 이 의견에서 동의해 주시면 감사한 거고 저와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으신 거고 동의하지 않으신 분들은 본인의 또 의견이 있으시니까 어, 거기에 대해서 저도 뭐 막 어떤 생각이 있다, 뭐 그 나 잘못된 생각이다 이런 생각을 하지는 않고요. 네, 어디까지나 제 유튜브고 제 생각을 말하는 장소이기 때문에 동의하지 않으신 분들은 뭐 동의 안 해주셔도 되니까요. 네, 너무 거기서 저한테 뭐 문홍 지가 뭐 다 알고 있다 뭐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안 해주셨으면 감사할 것 같아요. 근데 뭐 그렇게 말하셔도 어쩔 수 없는 거죠. 제가 올린 거니까 거기에 대해서 그렇게 댓글을 다시면 다는 거니까요. 어쨌든 간에 우리가 결론적으로는 그겁니다. 다 같이 좀 더 응원하고 다 같이 우리나라 대표 선수들이 끝까지 좋은 모습 보여주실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고 응원합시다. 다 같이 국가대표 선수들, 제가 비록 이렇게 보시면 아 엄청 비난하는 것 같고 비판하는 것 같지만 누구보다 우리나라 국가대표 선수들을 저는 존경하고요. 어, 국가대표 선수들이 정말 얼마나 고생하고 계신지도 알고 앞으로 더 좋은 모습 많이 보여주셨으면 감사하겠어서 네, 그런 마음에 올리는 거고 이 분석이 조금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해서 올리는 거니까 너무나 어, 기분 상하지 않아야 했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좋아요와 구독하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 오늘 하루도 Train Like Pros 티엘피.